교실이 시끄러워.
아, 오는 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.
아,
오는 길이 뭐가 어려워.
김치 사장님. 아니, 보여주고 싶은데.
아,
저는 틈새라면 샀어요.
야, 좋은 생각이 났어. 이거 어차피 다 익었을 거잖아.
김판주는요?
껍질을 보여, 깎아서 보여주는 거야.
병원 갔다고요?
어때?
열받아.
<laughs> 김치.
틈새라면.
그래서 찍어주세요. 짜잔. 오늘 아침에 화장하고 아, 쟤는 너무 시끄러워.
너무 시끄러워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너무 시끄러우면 음소거할게요.
국물이 너무 없는데?
내가 너 국물 물 쩔까 했잖아.
아니, 이게 너무 졸였나 봐.
나는 승환이가 이렇게 빨리 갚을 줄 몰랐어.
나 음료수를 먼저 먹어요.
음.
어.
컵 만들래. 먹기 불편해.
너 잘 까지 이거.
어. 제가 이거 진짜 잘 끄거든요.
쓸데없는. 아니, 고마워.
나 이런 거 맨날 연습한단 말이야.
이걸 연습한다고? 잠궜다 열었다 해?
나 캔 한 손으로 닦는 것도 연습하고. <laughs> 나 캔 한 손으로 잘 닦.
너 할, 할 수 있어? 아, 저번에 했지?
어, 나 캔 한 손으로 잘 닦. 근데 왼손으로 못하고 오른손으로만 할 수 있어.
어.
칸 만들기.
죽임.
뭘 죽여?
죽인다.
<laughs> 왜 죽인다고 해? 야, 근데 있잖아. 아니야?
말해.
아니야.
음.
맛있겠지.
근데 맨날 나만 먹는 거 나오는 거 같아.
나도 맨날 먹는 거.
나 영상마다 먹음. 돼지 같아 보이겠다.
음.
굳이 그걸 먹는 걸 지금 찍는 거야?
그, 그.
냄새나게 여기서 먹고 다른 애들 여기서 먹네.
음.
어, 진짜.
곧 점심시간이라 라면 주, 주면 주지 말아야겠구나.
라면이요.
끝나면 그때
담임쌤한테 좋겠어요.
치즈가 완전 이거 새로 나온 거예요.
오늘 뭐 먹는 날이야?
근데
응? 뭐야?
밥 먹고 들어왔는데.
치즈 맛이 안 나.
응.
그 사이에
약간 신전 맛이 나긴 하거든? 근데 약간 신전이 따라하는 거예요.
너무 양념이 약해.
응.
뭐야 쌤, 그럼 이인원
설마 이 무단지각을 언제 거라고 낸 거야?
아주 비빔.
오늘 거라고 미리
다 먹고 치우러 갑니다.
콧물 나올 것 같은데? 나다. 어깨 짱 넓어.
응? 우리 학교 공개되면 안 되는데.
이거 이거 어깨 넓은 게 아니라 옷이 더 큰 거야.
아, 그렇대요. 야, 누가 이미 뭐 먹었나 봐. 변기가 빨개. 저희만 먹는 게 아니었어.
아, 나 카메라랑 말했는데?
아, 이거 어깨가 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된 거예요. 어깨선 여기 있음.
아, 이거 제가 뚱뚱한 게 아니라 이게 엄청 오버핏임. 엄청 오버핏이에요.
어, 우리 black white임.
그러네. Black and white. 지금 몇 교시지? 삼 교시인가?
응. 아닌가? 사 교시인가?
아, 삼 교시일 것 같아. 이렇게 바로 그럼 밥 먹는다고? 이제? 나 배부른데?
아, 아, 그러네. 나도 나도.
바이. <laughs> 지금 저희 치킨 받아왔어요.
저희 뿌링클이랑 치즈볼 시켰어요.
가서 빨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한번 가서 열어볼게요.
맛있겠다.
님이 너무 빨리 오셔서 저희 뛰어오느라 좀 힘들어요, 상태가.
이거 왜 먹냐면 네, 저희 지각비 모아서 오늘 탕진하는 날이에요.
네, 지각비 모았거든요. 해도 돼?
칠 교시까지니까 천천히 먹어.
쌤 가려주자.
<laughs> 입에 묻은 거 다 보여.
나?
나.
<laughs> 뭐야, 이거 양옆에 다 소스 묻은 거임?
근데 더럽게 먹음. 그냥 더럽게 먹는 컨셉으로 간다. 해봐.
발글슈 해보겠습니다.
아, 너 한 입에 다 넣어?
그럼 어떻게 나와?
난 근데 한 입에 다 못 넣어. 아, 그렇게요?
응.
난 뼈 씹기 싫어. 아니, 이렇게 나누는데?
짜잔. 응.
우와.
내려갔다 올게요. 저희 배달 왔다고.
응.
음. 음.
너 배불러?
반 찼어.
배가 고프진 않았어.
근데 되게 잘 먹는다. 배 안 고픈 거지? 보여주세요. 손가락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제 손가락이 이렇게 두꺼워져 버렸어요. <laughs>
벌써 삼십 분째 찍는 거야.
음.
왜 안 먹지? 배불러. 다 먹을 거임?
응?
다 먹을 거임?
응.
대단.
니네 자꾸 거기서 찍으니까 내가 교탁 앞으로 갈 수가 없잖아.
끌까 이제?
그래?
뿅.